해야 되니까.
근데 무슨 마음으로 했는지는 모르는데 쿠데타가 이루어진 다음에 군부가 권력을 장악한 후에 그 권력을 그냥 말없이 얌전하게 이양한다는 보장은
전혀
네,
없지 않습니까?
자기가 계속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입법 기구를 따로 만들어 자기가 군을 지휘한다고 생각해요.
근데 군부가 넘겨줄까요? 군부가?
김용현을 편에 잡고 있다고 생각해요.
근데 제가 볼 때는 예전에 역대 군사 쿠데타를 봤을 때 군부가 절대로 안 넘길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
밀려났을 거다. 다 자기 손아귀에 있다고 믿었는데 지금 검찰처럼 배신을 당하는 거겠죠.
네.
자기 무덤 팠을 거라고 저는.
광주 시민들은 지금 이제 그 불안한 요인이 뭔가 매듭 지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불안해하고 경기도 위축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경제 상황도 안 좋고.
그렇죠. 예.